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수표교교회 중고등부를 담당하고 있는 이도규 전도사입니다. 설 명절 잘 보내셨나요?
물론 바이러스라는 어려움 때문에 고향을 가지 못한 가정들도 있었을 텐데 다들 즐겁게 보내셨기를 바랍니다. 수표교 교회학교에서는 이천이십이 년에 가정예배 강화를 위해 매달 가정예배 영상이 첫째 주에 제공됩니다. 가정예배가 우리 모든 가정에 잘 정착하여 언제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가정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이월 달은 존경과 존중이라는 주제로 같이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가족, 우리가 모여있는 가정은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정을 행복하게 가꾸기 위해서는 가족 구성원 모두가 자신의 위치에 충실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교인들을 향해 가정에서 자녀와 부모의 역할에 대해 가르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말씀이 쓰인 목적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하나는 에베소 교회를 비롯한 근처 교회들을 격려하고 믿음으로 바로 세우기 위해, 다른 하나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연합과 일치를 통한 바른 교회의 모습을 깨우기 위해서 쓰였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올바른 모습을 제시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다른 말씀들을 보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 일 절에서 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녀된 이 여러분, 주 안에서 여러분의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옳은 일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신 계명은 약속이 딸려 있는 첫째 계명입니다. 먼저 자녀들이 부모님께 어떻게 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 십 계명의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께 대한 계명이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가 사람에 대한 계명인데, 사람에 대한 계명 중 처음으로 시작하는 것이 바로 부모님을 공경, 존경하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부모님을 존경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에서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래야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이 너희에게 준 땅에서 오래도록 살 것이다. 부모님을 잘 섬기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부모님에 대한 존경, 그 효의 삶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내게 좋은 것을 사주시고 좋은 것을 먹여주시고 하는 것에 대해 감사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내 옆에 있을 때 효도해야 합니다. 우리 옆에 계셔서 항상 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소중한 시간들을 낭비하지 말고 부모님을 더 이해해드리고 사랑해드리고 존경하는 우리 수표교 교회학교 가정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을 존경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셨기에 우리는 존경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어떻게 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또 아버지 된 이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님의 훈련과 훈계로 기르십시오. 말씀을 보면 자녀들에게 화를 내며 가르치는 것이 아닌 주님께서 알려주신 훈련과 훈계로 가르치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알려주신 훈련과 훈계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고 해결책을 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에 성경을 사랑하고 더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또한 예배를 사랑하는 것을 가르쳐야 합니다. 예배의 자리에 참석하는 것, 그리고 그곳에서 말씀을 들을 때 삶에 적용하는 것들을 가르쳐야 합니다. 이어서 기도하는 생활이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식사하기 전 음식을 주신 것에 대한 감사, 자기 전에 하루를 잘 마무리하게 해주신 것에 대한 감사, 생활 속에서도 잘 지내게 해주신 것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기도함으로 살아야 합니다. 부모님도 자녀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감리교를 창시한 존 웨슬리와 찬송 작사가로 유명한 찰스 웨슬리의 어머니인 수산나 웨슬리는 기도의 어머니였습니다. 매일같이 아이들을 모아놓고 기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어떻게 사는 것이 바르게 사는 것인가에 대해 가르쳤고 나중에 그 자녀들은 위대한 인물들로 성장하였습니다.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 수표교교회 교회학교에도 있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가정예배 강화를 목표로 둠으로써 우리 가정이 하나님 안에 올바르게 자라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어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올 수 있는 그러한 상황들이 우리 수표교교회 교회학교에서 시작하기를 소망합니다.
넌 잘하고 있어.
넌 최고야!
넌 멋져!
안녕하세요. 수표교 교회학교 유초등부 정현직 전도사입니다. 우리 수표교 교회학교 가정 여러분, 앞에 영상 속 이러한 말들을 들으셨을 때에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떠셨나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리스도의 몸된 제자로서 이러한 칭찬과 격려의 말들을 듣기에 충분한 사람들이지만 우리가 부끄럽다는 이유로 그리고 너무나 당연하다는 이유로 쉽게 입 밖으로 꺼내지 않습니다. 쉽게 듣기 어려운 말입니다. 오늘 활동은 이러한 격려와 존중과 존경의 말들을 직접 입 밖으로 꺼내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순서는 먼저 가족 구성원들이 평소에 듣고 싶었던 말들을 나눕니다. 격려의 말, 칭찬의 말, 내 마음대로 해, 넌 사랑받기에 충분해, 너의 마음을 내가 잘 알아 등 내가 듣고 싶었던 말이 무엇이었는지 구체적으로 적습니다. 그 다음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가족 구성원 중 한 사람을 앞에 서게 합니다. 그 후에 앞에 선 사람이 듣고 싶어 했던 말을 크게 외쳐줍니다. 넌 잘하고 있어. 하고 싶은 대로 해. 괜찮아. 이렇게 소리쳐 줍니다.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그 가족 구성원을 중심으로 돌면서 크게 외쳐줍니다. 이러한 순서로 한 사람 한 사람씩 그 사람이 듣고 싶었던 존경과 존중, 사랑의 말들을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사랑하는 수표교 교회학교 가정 여러분, 오늘 활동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속에만 담아두었던 말들을 직접 크게 말함으로써 칭찬과 존중, 격려와 존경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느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안녕하세요. 명달 워너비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노형준 목사입니다. 어, 두 번째 활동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활동은 내가 존경하는 인물은? 이라는 주제입니다. 어, 지금까지 각자의 삶 속에서 존경하는 인물이 있을 것입니다. 부모님과 자녀들이 각자 존경하는 인물과 그 이유를 빈 종이에 적은 뒤 나눔을 이어가시면 됩니다. 아버지가 존경하는 인물은 이런 사람이고 이런 이유로 인해서 존경하게 됐어. 우리 아들은, 우리 딸은 존경하는 인물이 누구니? 이런 나눔을 통해 가족 구성원에 대해서 몰랐던 사실을 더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시면 되고요. 성경 인물도 좋고 훌륭한 위인도 좋으니까 풍성한 나눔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어, 이월달 가정예배 활동 잘 하셨나요? 이제 축도함으로 이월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죄와 죽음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감화와 교제하심이 이 시간 가정예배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고 가정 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기를 바라는 모든 수표교교회 교회학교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